하급심 법원에서 성전환 수술 없이 성별 정정을 인정한 판례가 나왔습니다.
성전환 수술 없이 이루어지는 성별 정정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관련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장현수 기자입니다.
성전환 수술로 강제 전역이 결정됐던 전직 육군 하사. 숙명여자대학교 법과대학에 합격했지만 논란 끝에 입학을 포기한 트랜스젠더. 최근 성전환과 성전환자를 둘러싼 여러 쟁점들이 불거지고 있는 가운데 동성애 동성혼 반대 국민연합을 비롯한 7개 단체가 성전환 수술 없이 성별 정정을 인정했을 때의 문제에 대해 짚어보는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첫 번째 발표자로 나선 지영준 변호사는 2013년 이후 몇몇 하급심 법원에서 외부 성기의 형성 수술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볼 수 없다는 이유로 성별 정정을 허가하고 있다며 이러한 성별 정정은 병역법 등 성별을 준별하는 법체계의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전윤성 변호사는 성전환 수술 없는 성별 정정이 남녀의 생물학적 구분을 와해시킨다고 우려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건국 이래로 성전환을 금지하거나 성전환자를 형사처벌하거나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환의 자유가 보장이 되고 있고 따라서 성전환자에 대한 특별한 차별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대법원 예규에 있는 성전환 수술 요건을 폐지할 경우에 어떠한 문제가 생기게 될지를, 남성과 여성의 생물학적 구분이 폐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성전환증을 다루기 위해서는 의학적 접근뿐만 아니라 정신적 치료나 행동과학적 치료, 종교적 상담이 선행돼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또 성별 정정 문제에 앞서 성전환을 위한 의학적 시술 허용 여부를 판단하는 엄격한 기준과 절차가 마련돼야 할 필요성이 강조되기도 했습니다.
젠더 전환에 관련해서 이제 쭉 수술을 허용할 거냐 말 거냐 문제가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제 국가 입법권이 어떻게 작동할 것인가 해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외부 성기 성형 관련된 여부에 대해서는 이것을 경제적인 문제로 볼 게 아니라 젠더 허용을 할 거냐 말 거냐는 사회적인 합의에 대한 분명히 입법적으로 다뤄야 된다.
이어진 순서에는 성별 정정에 따른 혼란의 해외 사례로 화장실, 라커룸 사용 문제, 성전환자의 군복무 문제, 호칭의 혼란 문제 등이 거론됐습니다. 성전환 수술 없이 이뤄지는 성별 정정, 사회적 혼란과 생물학적 성개념 혼란을 야기할 수 있는 만큼 충분한 사회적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